부일중기 장 회장님 사모님 오시네.
아, 사모님.
그림이 정말 좋다. 주님께 이런 달란트를 받았을까?
석점이나 구매하셨어.
저거 맞으면 더 잘 그리냐? 오백 그램 아껴 펴라.
오백 그램 좋아하네.
예술가인 척하기는.
나 저거 골프장으로 바로 보내.
배송비 별도인 거 아시죠? 고객님.
있는 것들을 더한다니까.
세금만 떼고 그대로 다시 돌려드리는 건데. 재능 기부야 거의. 근로소득세 내는 넌 모르는 이 종합소득세 내는 세계가 있단다. 혜정아.
이사라. 야, 오셔요 사모님. 주소 써주셔야 해.
야, 어쩜 이렇게 멀쩡한 척을 잘할까?
이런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 웬일로.
넌 진짜 신이 있다고 생각해? 정말로?
너 방금 그 말 신성 모독이야. 회계에 천벌 받기 싫으면.
그래? 방금 하느님이랑 기도로 합의 봤어. 괜찮으시대.
미친 선 넘네. 씨나. 너 우리 교회에 경찰 간부 몇 명이나 있는지 알아?
너 협박 안 받아봤구나.
아씨.
나 아직 협박은 시작도 안 했는데. 사라야. 보름 줄게. 거기에 현금 꽉 채워놓고 내 전화 기다려. 달러로. 일일이 안 세어봐도 되지?